백 세 시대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육십 언저리에서 은퇴하시고, 은퇴하신 다음에 한 십 년, 십오 년 정도 사셨는데, 이제 또 노동시장이 유연화돼 가지고 오히려 이제 은퇴 연령은 빨라졌고요. 반면에 또 의료 기술이 발달해 가지고 기대 수명은 길어졌습니다. 그래서 은퇴한 후에 뭐 삼십 년, 사십 년 사는 건 이제 보편화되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따라서 뭐 저희의 교육 철학은 간단합니다. 남은 인생 삼십 년, 사십 년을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을까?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, 그래서 남은 인생 백 세 시대, 인생이모작 시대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것. 네, 그게 저희의 교육 목표고요. 이러한 교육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섯 가지 육 대 전략, 케이퍼블 전략이다라고 했는데요. 첫 번째는 학습자 맞춤형 전략, 두 번째 학습자 접근성 강화 전략, 세 번째는 학습자 전문화 전략이고요. 네 번째는 사업 고도화 전략, 다섯 번째는 학습자 부담 최소화 전략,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 서비스 질 제고 전략이라고 해가지고 육 대 전략을 수립해서 저희의 교육 목표를 달성하는 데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백 세 시대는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축복으로 이끄는 두 가지 조건, 건강과 경제적인 여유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경제적으로 넉넉하시려면 미래사회 유망 직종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연륜과 경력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직업 선택이 중요합니다. 그렇게 되기 위해서 또 학교에 오시면은 열심히 또 공부도 하시고 사람 관계 맺고 또 재밌는 일도 많이 기다리고 있거든요. 예, 그렇다 보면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해집니다. 백 세 시대 건강한 미래를 우리 가톨릭 관동대학교 휴먼서비스 대학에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저희는 열심히 더 잘 갖추어서 여러분들 기다리고, 예, 여러분들을 좋은 인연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.